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 고민 있으세요?
명문제약이요.
네, 명문제약 어, 매수가 비중은 어떻게 되시나요?
매수가가 팔천육백 원이고요.
네.
삼십 퍼센트요.
네, 팔천육백 원에 삼십 퍼센트. 언제 매수하셨나요, 시청자님?
이거 좀 한지 좀 많이는 안 됐고요.
네.
근데 구천육백 원 가다가 도로 다, 다 빠지고 계속 그래가지고요.
음, 아, 몇 주 정도 갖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런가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 종목 그럼 어디까지 좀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하셨던 거예요?
아니, 그렇지는 않고요.
음, 딱히 정해둔 목표가는 없.
뭐, 치, 치매, 예, 예, 치매에 대해서 좀 괜찮다고 해서 그때 저기 뭐 전문가님 말씀 듣고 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또 약간 수익을 보고 있으니까 어디까지 더 좀 수익을 낼 수 있을지 바로 물어볼게요.
네.
네, 전문가님 명문제약 팔천육백 원에 삼십 퍼센트 보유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이 종목 목표가를 좀 어느 정도로 설정해두면 좋을까요?
아, 뭐 이 종목 전에 한번 그 편입해서 수익 봤던 종목 같은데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어떻게 불타는 금요일인데 맥주 한잔 하고 계세요?
아니요.
술 안 드세요?
<laughs> 그래, 먹기는 하는데 먹을 일이 없네요, 오늘 이상하게.
왜 먹을 일이 없어요? 종목이 수익이어도 먹고, <laughs> 어? 손실이어도 먹고. 우리 어머님은 따로 낙이 있으신가 봐요.
<laughs> 네.
어, 그래요? 무슨 낙 있어요?
저, 저기 막 전문가님 방송 보는 낙이 있어요, 요즘에.
엄마, 엄마, 이 방송 멘트 준비하셨네.
아니요. <laughs>
<laughs> 제 거 무료 방송 자주 보세요?
아니요, 거기는 제가 아이, 좀 인터넷 못 들어가서 <laughs> 못 하고 있어요.
핑계 대신에, <laughs> 어?
<laughs>
핑계 대신에. 아, 그래요. 이 종목 수익권인데 욕심을 더 내보고 싶으시다.
네.
왜죠?
먼저도 그렇게 거-, 거기 구천육백 갔다가 도로 싹 빠졌거든요.
네.
그래서 또, 또 빠질까 봐 <laughs> 무서워.
네. 신사임당이 이 종목 목표가 얼마 잡아줬어요?
그때 그건 모르겠는데요.
아, 우리 방송 애청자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분명히 그때 전문가님 말씀 명문제약 보자, 보라고 그래서 했어요. 그래서 샀거든요, 이거를. 매수했는데, 근데 구천육백 한번 가더니 도로 또 싹 빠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우 했더니 또 이제 갔는데 또 빠질까 봐.
어, 매수를 할 때 손절가, 목표가는 기본인데요.
네, 근데
손절가는 얼마 잡아드렸는지 기억나세요?
손절가가 그때 칠천 얼마였던가? 그런 것 같은데.
목표가는 모르시고.
예.
아, 저는 이런 기억이 있네요. 저희 이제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
이 종목 주봉 보면서 상승, 눌림, 상승으로 전고점까지 본다면 일단 단기로 만 원 저항 구간, 그 다음에 만 천 원 봐야 한다고 했거든요. 제 기억엔 그래요.
네.
기억나세요?
좀 나은 것 같아요. <laughs> 들으니까.
아, 그래요? 그래서 거래량 쳐준 게 아직 물량이 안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로 기억을 하고, 일단 이 종목 상승, 눌림, 상승해서 N자형 파동이면은 단기적인 수익 실현은 만 원, 그 다음에 조금 더 본다면은 만 천 원 본다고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럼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시청자님 명문제약 단기적으로 단기 수익 만 원, 조금 더 본다면 만 천 원까지 가져가시라 말씀하셨습니다.